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도자입니다. 자, 오늘 할 덱 공략은 바로 발틱, 바르틱 덱인데요. 예, 발틱 덱의 특징은 바로 이 빠른 기동력, 즉 빠른 기동력으로 이 승부를 보는 그런 팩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발틱 덱 같은 경우는 빠른 거점 선점, 어, 그리고 소규모 교전, 그리고 후방 침투에 특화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바로 군수탭부터 아, 보시겠습니다. 근데 뭐 군수탭은 이때까지 덱 공략을 예, 보신 분들은 너무나도 익숙한 전진기지, 그리고 지휘전차를 넣어주고요. 그리고 예, 지휘 지프 넣어주고, 마지막으로 이제 밥차 넣어주면은 완성이다 이 말이야. 어, 바로 보병으로 넘어가고, 여기서 이제 바로 정예군을 넣어야 되는데, 정예군 같은 경우는 이제 라니코 야카리를 넣을 수가 있겠어요. 이 라니코 야카리 같은 경우는 이제 싸 백팔십 차량에 태워서 아, 그렇게 데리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제 충격군인데, 충격군 같은 경우는 이제 판자리 야가리를 넣을 수가 있겠어요. 근데 이 판자리 야가리에 보통 이제 뭐 비엠피 원이라던가 뭐 비엠피 투라던가 아니면 뭐 케이티라던가 어, 이런 장갑차를 태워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근데 이렇게 되면은 가격이 좀 비싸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태우는 거 비추해요. 그리고 애초에 충격군 이상급 보병을 불러올 때는 강한 보병이 필요해서 충격군 이상급의 보병을 부르는 거지, 장갑차가 필요해서 부르는 거는 아닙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장갑차가 필요할 때는 상비군, 싼 상비군과 공격용 장갑차를 데리고 오는 게 제일 가격이 효율이 좋아요. 그래서 판자리 자가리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이제 싸 백팔십에 태워오시던가 아니면은 비티알 오십에 태워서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에이티지엠 보병과 이제 맨패드 보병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근데 발틱은 에이티지엠이 좋기 때문에 에이티지엠을 넣어야 됩니다. 바로 이제 이 에이티지엠 스파이크가 있겠는데요. 이 스파이크 같은 경우는 이제 명중률도 좋고 어, 빠른 속도를 가진 어, 그런 미사일을 쏘기 때문에 음, 굉장히 좋은 에이티지엠이라고 볼 수가 있겠다. 그래서 이제 이 스파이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아, 이 유탄 차량을 데리고 오시던가 아니면은 그냥 싸 백팔십에 태우고 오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보통은 이제 유탄 차량에 그 태우고 와서 뭔가 좀 보병 화력 지원에 음, 일조를 좀 해주는 그런 차량에 태우고 오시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아무튼 스파이크를 이렇게 또 하나 넣어주는데, 스파이크 같은 경우는 이제 베테랑시 기관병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애초에 명중률이 좋고 탄속이 좋아서 엔간하면은 무조건 맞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 스파이크 에이티지엠의 특징으로는 무려 유로뽕스의 개사기 전차 르그레르, 어, 르클레르를 측면을 맞춘다면 단 한 방에 르클레르를 조질 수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스파이크 같은 경우는 좀 여러 개를 뽑아가지고 널리 흩뿌리면은 좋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양각을 만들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전차의 측면을 타격을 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겠죠. 그 다음 이제 상비군을 넣을 건데요. 상비군 중에서 이제 발틱 덱의 어떤 그 상징이라고 볼 수 있는 이 싸 백팔십오 케이티 장갑차를 넣어줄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케이티 장갑차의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십 원짜리 자카리에게 태우면은 굉장히 싸게 뽑을 수 있는데, 원래 이 케이티가 십오 원짜리였습니다. 하지만 이게 너무나도 좋은 장갑차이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욕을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가격적인 그런 너프가 있었습니다. 십오 포인트에서 이십 포인트로 가격이 조금 늘어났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좋아요. 성능이 너프된 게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정도 가격이 되더라도 저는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 그리고 이제 가격이 높아진 만큼 예전처럼 그냥 케이티를 마구 던지는 플레이는, 어, 하기는 힘들어졌다. 근데 이제, 어, 야카리 구십하고 그냥 야카리가 있는데, 그냥 야카리의 경우에는 기관병으로 스무 마리, 그리고 숙련병으로 열여섯 마리를 가지고 올 수 있는데, 근데 야카리 구십으로 승격이 되면은 갑자기 가용량이 기관병 열여섯 마리, 이 숙련병 열두 마리 이렇게밖에 못 가져온단 말이죠. 그래서 가용량 차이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야카리 보병 자체의 그런 스펙 차이도 엄연히 존재해요. 물론 이제 대보병적인 능력은 완전 똑같은데, 이 대전차 능력에서 이제 기본형 완전 오리지널 구형 로우를 가지고 오고 있기 때문에 그냥 야가리가, 얘는 이제 사실상 상대가 장갑 이 이상의 그런 장갑차를 대동해서 올 경우 상당히 이제 그런 차량들을 막기도 버겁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하지만 이 야카리 구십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이 마법의 공격력 십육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장갑 이짜리는 한방 컷을 할 수가 있다. 명중률도 상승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로우 자체가 분당 이십 발이라 좀 속사형 대전차기죠. 그렇기 때문에 좀 뭔가 차량 스팸, 또 요즘 유행하는 게 차량 스팸이기 때문에 아, 보병 뭐 예비군하고 같이 뭐 뽑는 그런 차량이라던가, 아니면 상비군과 같이 나오는 그런 장갑 이 이상의 차량이라던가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요.
그래서 본인이 그런 차량을 카운터를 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구공을 넣으시고, 아 그래도 나는 가용량이 깎이는 게 좀 거시기 하다 이러면 이제 야카리를 넣는 건데, 그리고 또 여기에서 이제 나는 케이티가 좀 많이 터져서 케이티 가용량이 부족하다, 어, 이래도 이제 그냥 오리지널 야카리랑 케이티랑 이렇게 들고 오는 게 괜찮겠죠. 하지만 이제 어느 정도, 어, 케이티를 좀 소수만 운영을 해도, 어, 괜찮게 효율을 뽑아낼 수 있고, 케이티를 막 무지성하게 던지지 않는 조금 숙련된 플레이어라면은 야카리 구공 쪽을 좀 더 추천드리긴 합니다. 일단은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명중률이 육십 퍼센트이기 때문에요. 굳이 숙련을 줄 필요는 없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남은 한 자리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상비군 보병으로 데리고 올 건데요. 어, 여기서도 이제 그냥 뭐 자카리를 또 데리고 올 수가 있겠고요. 아니면은 이 폴란드 상비군을 넣을 수가 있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굳이 케이티를 안 들고 오고 상비군만 뽑을 거라면은 폴란드 상비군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상비군을 뽑는다는 뜻은 이제 뭐 고기방패를 해야 할 그런 시기에 뽑는 건데, 일단 가용량이 괜찮죠. 그러면서 이제 오리지널 야카리 같은 경우는 대전차 화기가 정말 굳었는데, 어, 그거보다는 대전차 화기의 스펙이 좀 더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가용량도 많고, 어, 대전차 화기도 오리지널 야카리보다 좀 더 좋은 폴란드 상비군을 어, 저는 추천을 좀 해드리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도 이제 탑승하는 차량이 전면 이짜리 차량이 나오기 때문에, 어, 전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생존성이 조금 향상된, 어, 마법의 방어력이죠. 그래서 저는 폴란드 상비군을 넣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보병진 구성이 끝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근데 본인이 만약에 이제 상비군 플레이가 잘 안된다, 아, 나는 충격, 이 충격을 가고 싶다, 이러면 이제 이거를 지우고, 어, 판자리 야가리를 하나 더 넣으시면 되겠죠. 자, 다음으로 지원 탭인데요. 지원 탭 같은 경우는 일단은 중포병은 일단 제껴두고요. 일단 박격부터 넣겠습니다. 박격부터 넣으면은 이 사십 원짜리 백이십 밀리미터가 가장 무난하죠. 그 다음에 이제 장거리 방공을 넣어야 되는데, 장거리 방공은 폴란드의 이 네바, 네바 방공이 좋아요. 어, 이 네바 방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 복두보다 오 포인트가 더 싸고요. 그리고 장갑이 있죠. 이렇게 장갑이 전면 사, 측면 이, 후면 이, 상면 이가 있는데, 어, 보통 이제 방공이 뭐 미사일을 발사를 한다 이러면은 상대가 자주포 같은 걸로 어, 방공을 역으로 이제 저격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 그럴 경우에 이제 생존성이 상당히 올라간다. 그런데 가격은 오히려 어, 일반적인 그런 복두신권보다 더 싸다, 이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이 팔십 원짜리 네 발을 가져간다 이 말이야. 아, 그 다음에 이제 중간급 방공을 넣어야 되는데, 보통 발틱 덱에서는 이 중간급 방공으로 이제 아이티오 구십을 가져갑니다. 근데 얘는 사실 포지션이 이제 헬기를 전문적으로 이제 따는 포지션이긴 한데, 근데 일반 크루탈보다 좀 더 좋죠. 일단 업그레이드 된 점이 항공기 사거리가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그리고 명중률이 오 퍼센트 더 상승을 했습니다. 일단은 명중률이 육십이 아니고 육십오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굳이 숙련을 안 줘도 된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이제 가용량이 부족하다 싶으면은 기관병으로 넣으셔도 괜찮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저가 방공을 하나 넣어야 되는데, 저가 방공으로는 제가 추천을 이 세르게이, 세르게이 모드를 추천을 드립니다. 어, 이 세르게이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소련군의 그 스크래쳇 방공 기관포를 달고 있는데, 이게 업그레이드가 돼서 어, 무려 사정거리가 이천육백이십오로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그리고 명중률이 어, 굉장히 업그레이드가 됐죠. 무려 사십 퍼센트입니다. 어, 그런데 당연히 또 비레이더기 때문에 어, 이 저가 방공이 굉장히 좋은, 굉장히 좋은 저가 방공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걸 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자, 여기서 우리가 중포 계열을 스킵을 한 이유가 있는데, 바로 발틱은 일단 기본적으로 제공기가 좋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제 지상 방공으로 뭐 항공기를 안 따고 그냥 제공기로 제공기를 잡는 그런 방향으로 이제 제공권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 중포병 계열을 넣는다고 한다면 이 네 발을 빼고 어, 중포병 계열을 넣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뭐 중포병 계열로는 이런 자주포를 넣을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뭐 이런 우라간 계열의 어, 상당히 구경이 큰 다연장 로켓을 넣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포병을 넣는다 치면은 이제 방공 구성이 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전차인데요. 일단 하이엔드로는 이 땡칠이 엠원 엠오디 모드를 넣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또 하이엔드 전차가 없어요. 준 하이엔드를 넣어야 되는데 후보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트와일디가 있고요. 그리고 핀란드의 엠원 페이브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공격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둘 다 세긴 한데 전면이 확실히 좀 차이가 나죠. 이제 전면 같은 경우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십사, 그리고 얘는 이제 준 하이엔드답게 이십 단단합니다.
근데 이제 공격력이 얘가 조금 더 좋죠. 그리고 또 가격도 얘가 좀 더 싸고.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제 에, 좀 숲 같은 데서 매복을 해가지고 상대 하이엔드를 저격을 한다던가, 아니면 좀 싼 가격 때문에 뭐 한 두세 대를 묶어가지고 상대 하이엔드를 저격을 한다던가, 아, 그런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고 있으면은 보통 페이브를 쓰는 편이고요. 아니면 그냥 일반 준 하이엔드 다루듯이 다룰 거면은 투아디를 추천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어, 저는 여기서 이제 페이브를 넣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미들급을 넣어야 되는데요. 미들급으로는 윌크 전차를 추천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 발틱 덱의 특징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 이제 화력 지원 차량이 차량 탭에서 뽑는 게 아니고 바로 전차 탭에서 바로 뽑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 그 유닛이 바로 이 체리어티어가 되겠습니다. 십오 포인트라는 싼 가격에 사거리 천구백이십오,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어, 그 다음에 명중률 사십 나쁘지 않죠? 고폭유력 삼에 분당 여덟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체리어터의 또 장점, 이 얘가 전차 탭에 나와서 그런지 이 전면이 무려 삼도 아니고 사도 아니고 오예요. 장갑이 단단하죠. 전차답게. 그래서 얘는 화력 지원 차량인데도 좀 갑바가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아, 상대가 예를 들어 뭐 한국이고 카프 이십오를 뽑았다 이러면 카프로는 애초에 때릴 수가 없는, 음, 그런 화력 지원 차량이 되겠어요. 즉슨 단단한 화력 지원 차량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체리어터 같은 경우에는 어, 숙련으로 넣으시다가 본인이 만약에 이제 가용량이 부족하다, 어, 이러면 이제 숙련을 조금 낮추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정찰 탭으로 넘어가면요, 일단 정찰 헬기를 먼저 넣어야겠죠. 정찰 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살라만다를 일단은 넣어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 살라만다 같은 경우는 시야도 매우 좋음인데 로켓과 그리고 이 대전차 미슬 에이티지엠이 달렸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헬기탭 한 칸을 어, 조금 아낄 수 있죠. 왜? 정찰 헬기에 이런 대전차 무장이 달렸기 때문에 굳이 헬기탭에서 대전차 헬기를 안 끌고 와도 된다 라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덱 압축을 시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정찰 전차를 넣어줄 수가 있겠고요. 이 발틱 같은 경우 정찰 장갑차도 굉장히 좋습니다. 정찰 장갑차의 경우에는 무려 케이티 장갑차에 달린 이 부시마스터 투 무장이 또 따라 붙게 되는데요. 보통 둘 중 하나를 고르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둘 다 넣는 경우가 있겠어요. 만약에 둘 중 하나를 고른다면 뭐 예를 들어 정찰 전차만 넣는다 이러면은 이제 숙련을 주기보다는 그냥 기관병을 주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어, 만약에 이제 나는 정찰 전차도 넣고 그리고 나는 정찰 장갑차도 넣을 거다. 어, 이러면 이제 둘 다 숙련을 줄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에리코 야카리 라는 그런 희대의 개사기 정찰 보병을 넣을 건데요. 일단 이 유닛 때문에 발틱이 굉장히 후방 침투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일단 얘 같은 경우 무장이 이제 에스에이스 같은 그런 보병처럼 기관총 대신에 맨패드를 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어요. 즉슨 후방 침투를 얘가 했을 때 상대가 그냥 헬기 하나 뽑아가지고 쉽게 못 막는다는 얘기죠. 헬기를 뽑으면 오히려 에리코 야카리한테 잡힐 테니까 상대는 이 에리코를 막기 위해서 좀 더 머리를 잘 굴리고 더 많은 포인트를 소모를 해야만 할 겁니다. 그래서 이 에리코 야카리에 무엇을 태워오느냐, 이 케이티랑 같이 태우면 그렇게 궁합이 좋습니다. 후방 침투를 할 때 헬기를 얘가 따주고 뭔가 이제 에리코 야카리로 따지 못할 사거리에 있는 상대의 무언가, 어, 그런 거는 이제 케이티가 따주면은 정말 좋겠죠. 그리고 또 에리코 야카리가 기관총이 없기 때문에 어, 보병 대 보병 간의 싸움에서 좀 약하거든요. 그럴 때 이제 뒤에서 또 케이티가 화력 지원을 해주면은 아, 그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이 케이티의 이 부시 마스터 투라는 무장 같은 경우는 이게 차량만 잘 따는 게 아니고 거의 근접에서는 유탄 차량급 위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그런 화력 지원을 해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에리코를 이렇게 한 팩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에리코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비싼 정찰 보병이죠. 좀 이런 후방 침투 말고도 그냥 일반적으로 전선에서 싸울 때 시야를 밝혀줄 그런 정찰 보병을 넣어야 되는데 바로 이제 씨씨가 있겠습니다. 씨씨 같은 경우는 이제 전선에서 아, 시야를 밝힐 용도로 쓰는 것이기 때문에 적당히 싼 아, 트럭에 그냥 태워서 뽑아주시면은 되겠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아, 나는 에리코 야카리가 정말 마음에 든다, 이런 개사기 유닛을 두 팩을 넣어야 되지 않겠는가. 아, 그럴 때 이제 보통 이 정찰 전차나 정찰 장갑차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쓰는 경우가 바로 이런 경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럴 경우에는 정찰 탭이 요런 구성으로 맞춰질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에리코 야카리를 두 팩을 넣게 된다면 어, 후방 침투를 할 수도 있고, 거기 이제 일반 전선에서도 에리코 야카리가 등장하게 됨으로써 굳이 이런 어, 아이티오 같은 그런 방공이 없더라도 어, 에리코 하나가 어, 상대의 헬기를 막아줄 수도 있는 그런 맨패드 보병으로서 어, 활약도 가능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차량 탭인데, 보통 화력 지원 차량이 이제 차량 탭에서 나오는데 우리는 벌써 이제 전차 탭에서 화력 지원 차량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체리어티어보다 더 좋은 화력을 넣어줄 수 있는 차량이 차량 탭에 없기도 해요. 그래서 사실 차량 탭은 그냥 패스를 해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 헬기인데요. 헬기 탭 같은 경우 우리는 이제 대전차 미사일이 달린 그런 정찰 헬기를 뽑았기 때문에 대전차 헬기는 그냥 패스를 하고 어, 무엇을 넣어주느냐, 뭐 방공 헬기도 넣어줄 수 있겠지만 일단 제일 급선무인 거는 케이티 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케이티 헬기의 경우 명중률이 미쳤죠, 일단. 어, 그리고 분당 발사 속도는 더 미쳤어요. 분당 이천사백구십구 발인데 근데 거기에 로켓까지 달렸습니다. 즉슨 이 케이티는 날라댕기는 케이티다. Flying 케이티 장갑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대신 이 케이티 헬기 같은 경우 어, 헬기에 장갑이 달렸지는 않았기 때문에 뭐 보병에 비비기는 조금 힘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보병과 거리를 유지한 채 어, 사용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항공인데요. 어, 제가 지원 탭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발틱은 제공기로 제공을 잡기에 아주 괜찮은 나라다. 왜냐? 바로 이 핀란드 미그 때문입니다. 이 핀란드 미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겉으로 보기에는 좀 뭔가 별게 아닌데 미사일 두 발을 동시에 두 발을 쏴요. 다른 제공기처럼 한 발 한 발 이렇게 발사하는 게 아니고 그냥 한 번 쏠 때 두 발 연속해서 빠방 발사합니다. 연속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핀란드 미그가 운이 좋아서 두 발이 다 맞는다? 그러면은 한 방에 상대 제공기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확률상 아무래도 이제 두 발 중 한 발은 빗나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핀란드 미그는 한 대씩 쓰는 게 아니에요. 핀란드 미그는 두 대를 동시에 쓰는 겁니다. 방금 핀란드 미그가 미사일을 동시에 두 발을 쏜다고 했죠. 즉슨 두 대가 동시에 떠가지고 동시에 쏘면은 동시에 무려 네 발이 발사가 된다. 솔직히 미사일 네 발이 발사가 되면 그 중에 두 발은 맞겠죠. 즉슨 거의 항공기를 무조건 원큐에 잡는 어, magical적인 그런 제공기라고 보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핀미그 두 대를 뽑는 순간 제공권은 자연스럽게 이 발틱의 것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때문에 이제 굳이 장거리 방공, 뭐 항공기 잡는 방공이 필요가 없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하나가 있는데 바로 수 이십오 티 아니면 에이 텐 같이 장갑이 붙여져 있는 항공기가 뜰 때예요. 이런 항공기가 떴을 경우에는 미사일이 맞게 되더라도 장갑 때문에 데미지가 감소가 돼서 안 죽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제 미사일을 많이 들고 있는 제공기를 뽑아서 대응을 해야겠는데 어, 그런 보조적인 용도로 폴란드 미그를 쓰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폴란드 미그의 경우에는 이제 에스에이 미사일을 들고 있지만 그래도 고폭 위력이 육이고요. 명중률 나쁘지 않고 사거리는 팔천사백 정도로 긴 편이죠. 그리고 가까이 가면은 빈패를 여지없이 마구 날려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보조용 제공기로 폴란드 미그가 굉장히 적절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간혹 에프 십팔 씨를 이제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에프 십팔 씨 같은 경우에는 왜 제가 추천을 드리지 않느냐, 비행기가 단 한 대만 나옵니다. 즉슨 한 번 삐 끝나면은 뭐 운이 안 따라와 주는 경우에는 눈먼 싸구려 미사일 두 대 맞고 바로 그냥 비행기 터질 수 있어요. 이 백칠십 원짜리 비싼 항공기가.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굳이 에프 십팔 씨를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너무 운빨에 의존을 하는 그런 제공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폴란드 미그를 추천을 한다, 어, 이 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전차 항공기로는 세리아, 어, 세리아밖에 선택지가 없고, 그 다음에 이제 폭격기로는 두 가지 선택을 할 수가 있겠어요. 하나는 이제 에이비아라는 중폭격기인데요. 아, 보시면 폭탄이 굉장히 크고 아름다운, 어, 폭탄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신 이 폭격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씨엠이 빵이기 때문에 예, 생존력에는 조금 이슈가 있을 수가 있겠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또 호크 폭격기가 있겠는데 얘는 굉장히 싸죠. 싼데 무려 오백 킬로미터 두 발을 가지고 오고 있기 때문에, 어, 화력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씨엠이 조금 높진 않지만 그래도 십 퍼센트 정도 달렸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속이 굉장히 빠릅니다. 그리고 또 보너스로 이 몰로냐 이 단거리 미사일이 달렸기 때문에 여차하면은 돈 없을 때 빠르게 뽑아가지고 단거리 제공기 역할을 조금 해서 상대의 그런 고가 헬기, 예를 들어 뭐 타이거 헬기라던가 뭐 소련의 카 오십이, 미국의 아파치 이런 거를 따주는 용도로도, 어, 사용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조금 다목적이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호크 폭격기를 좀 더 추천을 하긴 해요, 에이비아보다는. 자, 그런데 지금 활성화 점수가 지금 삼 포인트가 남게 되는데, 만약 활성화 점수가 남게 된다면 뭐 이런 식으로 에이티지엠 차량을 넣어줄 수도 있겠고요. 대공 헬기 같은 경우도 어, 이런 식으로 넣어줘서 어, 최종적으로는 이런 덱을 만들 수도 있겠습니다. 뭐 아니면은 만약 방공을 더 확실하게 하고 싶다 이러시면은 어, 아까 뺐던 네 발을 다시 넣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런 덱 구성도 만들어 볼 수가 있겠다. 그래서 핀란드 덱 공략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그럼 안녕! 음.